종이에 사인펜을 묻히고 번지게 했을때 여러색으로 번지는 이유는 사인펜의 잉크를 구성하는 각각의 색소들은 물과 종이에 대한 친화력이 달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이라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요? 친화력을 사전에 검색해서 풀이해봤는데도 이해가 안 갑니다. 왜 각각의 색소들의 이동 속도가 다른 건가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물보다 종이와 더 강한 인력이 작용하는 색소와 종이보다 물과 더 강한 인력이 작용하는 색소가 섞여 있다 고 합시다. 이것은 색소 분자의 구조적 특성 때문에 생기는 차이입니다. 물은 종이를 타고 계속 번져나갑니다. 물보다 종이와 더 강한 인력이 작용하는 색소는 물과 같이 이동하는 것보다 원래 자리에 남아있는 게 쉽습니다. 그래서 이 색소는 조금만 이동합니다. 종이보다 물과 더 강한 인력이 작용하는 색소는 다른 색소보다 이동할 때 종이의 영향을 덜 받으므로 더 멀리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색소는 처음에는 섞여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동 위치가 달라져 분리되어 보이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